근데 안 풀리는 게 아닌데 이 사람이? 방송을 이렇게 쭉 해왔는데 뭐가 안 풀려. 드라마도 이렇게 쭉 해왔는데. 저만큼 작품을 하는 사람이 드뭅니다. 1년에 한 개라도 주연으로 하는 사람이 드물지. 정말 소수들만 가능한 건데. 일단 가지고 있는 게 술월이죠. 술월. 술월에 들어와 있으니까 아무래도 제작하는 곳에서 다양한 활동이 가능하죠. 근데 보통 이제 유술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태어나시면 직장인들이 많아요. 이게 우리가 배우기에는 완성품 뭐 이렇게 배우지만 직장인들이 많아요. 그냥 일반 서무 업무도 많이 하시고요. 모두 많이 하시고, 제작 생산 쪽에 가 있는 오히려 인묘월생분들도 제작 생산에 많이 가 계시고요. 그래서 반드시 뭐 6월 술월에 태어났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볼 필요 없고, 그 다음 꼭 제작 생산이나 이런 곳에 가 있다고 볼 필요도 없고, 이런 곳에 가 계시는 분들 많고, 일반 직장들을 보통 많이 가 계시죠. 그렇게 되어 있고. 근데 연예인, 특히 이제 배우들이 이제 술월에 좀 많아요. 많은 편이지. 좀 있는 편이에요. 있으신 편이라서, 술월로 태어나서 특히 이제 신유술월 이렇게 태어나신 분들이 보면은 연예계의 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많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죠. 물론 월별마다 이제 다 배우가 될 수 있고 연예인이 될 수 있고 아이돌이 될 수 있고 다 될 수 있는데, 특히 이제 신유술 쪽에 가 있는 분들이 그런 경향들이 좀 있으시다는 거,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사주에서는 자기 계절에 가져야 되는 음양들이 다 갖추고 계시죠. 그것도 좋은 일이고. 다만 지금 나이가 35세이신데 저번 대운인 이제 23대운을 보게 되면 32까지 자기 돈이 없거든요. 32세까지는 자신의 돈이 없다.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고 돈을 벌어도 내 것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운때다 보니까 그러한 운때다 보니까 이제 2018년에 소속사를 옮겨가서 문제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때에는 차라리 이제 항상 이름값 있는 회사들에 들어가야 거기서 이제 횡령이라거나 뭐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왜냐하면은 이 개인한테 못 해주는 것보다 회사 이름이 더 크면 회사를 지키려고 드는 게 더 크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다 안 하거든요. 근데 일단 자기가 또 보면은 자기한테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옮겨갔다가 이런 문제가 생긴 거기 때문에 글쎄요. 운때가 또 그렇기도 하잖아요. 제가 설명드리다시피 32까지는 자기 돈이 생기지 못하는 때니까 아마도 소속사에서 이것저것 이분의 돈이지만 이렇게 저렇게 손을 댔겠죠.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그 운때가 다 지나갔고 원래 32까지 그런 운때가 있으니까 33부터는 이제 전체적으로 나한테 유리한 식으로 방향이 틀어져 나가기 때문에 일단 판결을 좋게 받기가 좋고요. 33부터는 판결을 좋게 받기가 쉬워진 상태고, 쉬워진 상태지만 문제는 문제는 이제부터 내 돈은 생기겠지만 돈에 연연해 하지 않는 운들로 와 있기 때문에 돈에 집착한다든지 매인다든지 하는 행동은 일은 없을 거라는 거. 그렇게 되어 있는 상태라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면은 일하는 것 자체가 이제 돈이고, 또 보면 일을 많이 하면 돈이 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보면 자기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보면은 관심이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또 행동하는 거, 표현하는 거, 이런 것에 대해서 관심이 있지 돈에 대해서 지금 관심이 들어오는 운이 아니라서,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시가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확신을 할 수는 없지만 50세까지는 돈에 대해서 크게 욕심을 낸다든지 또 요구를 한다든지 그런 사람이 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뭐 물론 그 돈을 뭐 다 남에게 주니 뭐 이런 건 아니고요. 돈을 벌고 그러면은 이제 뭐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별 생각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뭐 페이가 반드시 엄청나게 좋아야 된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내가 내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상황, 그걸 더 좋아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자신의 여러 가지 잘 표현할 수 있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대로만 할 수 있다면 이런 것들이 또 좋죠. 그러니까 그다지 페이를 보고 일을 하는 사람은 아니란 소리입니다. 이 사람은 반드시 돈을 맞춰야만 일을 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분하고 이제 작품을 하실 이제 여러 분들 같은 경우는 배역이라든가 역할이라든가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점을 잡고 이분의 캐스팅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렇다고 돈을 안 받는다는 건 아니에요. 안 받는다는 건 아니고 돈보다는 자기의 이제 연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더 크게 본다는 거죠. 비중과 역할 이런 것들을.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또 대충 어느 정도 이제 급별로 정해진 금액들이 있으니까 대부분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고. 근데 지금처럼 32살 이전처럼 자기 돈을 다 남이 쓰는 상황이 오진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돈에 대해서 너무 연연해 하지도 않는다는 소리죠. 그래서 지금 소송을 하고 있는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도 자기의 권리를 보장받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 문제가 있었던 것들을 이제 보답받고 이런 형태인 거지. 뭐 돈 때문에, 뭐 돈이라는 것도 있겠죠. 당연히. 소송을 했다는 건 있는데, 거기에만 너무 신경 쓰고 있지 않다는 거. 그리고 올해 이제 2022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자신의 이제 말과 행동이 전 국민들이 다 알게 되는 때라서 그렇게 신문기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났고, 그 다음에 좀 더 조심을 하면 좋았는데 그런 아쉬웠던 부분들이 좀 많이 있죠. 굳이 이제 촬영장에 지인을 데려온다든지 이런 것들은 할 필요가 없었는데 괜한 문제들이 발생을 했고 본인도 시급을 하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많이 휘말리고 고생을 했죠. 다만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소송으로 비화된다거나 이럴 운때는 아니었기 때문에 뭐 적절하게 잘 처신을 한다면 뭐 괜찮습니다. 괜찮고, 그리고 뭐 저기서 일어나는 뭐 인사 형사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그냥 내 친구 지인으로 인해서 문제가 좀 발생할 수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인호술 합하니 뭐 이런 것들도 별다른 신경 쓸 필요가 없고요. 이 사주가 조금 그 뭐라고 할까, 연기나 이런 것들에 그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약간 보면은 오해를 받기가 쉬워요. 능력은, 그러니까 연기에 대한 능력이 충분한데 오해받기가 쉬워요. 잘 안 한다고. 그러니까 능력은 있는데 그 능력을 다 발휘를 하지 못한다는 그런 것들이라든가, 또 잘 안 하게 보인다던가 뭐 이런 오해를 받기가 쉬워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항상 말과 행동을 조심하고, 일을 맞이하면 잘하거든요. 잘 하는데 일을 안 할 때 이제 좀 게을러 보이는 면이 있어요. 평상시에도 자기가 활동을 하는 모습을 자주 보이는 게 이미지 상승에 도움이 되겠죠. 그렇게 도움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분 같은 경우는 직장생활이나 그 다음에 소속사에서 소속사에서의 활동이나 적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신이 사회성을 기르든지 아니면 개인 사무실을 차리든지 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거고, 인지하는 게 기르는 게 좋고, 보면 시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몰라서 정확하게 말을 할 수는 없지만, 프리랜서나 자기가 사장으로 활동하는 이제 상황은 피하는 것이 좋다. 피하는 게 좋죠. 아무래도 저는 대본을 적고 지금 말을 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 보고 있는 대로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답답한 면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이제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옆에서 적어 드리고 있습니다. 있고, 그 외의 문제는 지금 대운에서 들어온 건 병인 대운이니까, 인이라는 건 결국에는 나한테 봤을 때 인성인 문제고, 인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날 수 있죠. 그러니 친구 지인하고는 문서 거래 안 하면 되고요. 약속 조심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회, 직업, 직장에서는 일단 나의 경쟁자들이 좀 줄어들거든요. 자기가 좀 희소성을 띄어요. 되니까 의욕적으로 일을 해나가면 자신이 더 주목받게 되기 쉽죠. 그런 상태인 거고, 연에서 일어나는 저 방학 같은 경우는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왜 신경 쓸 필요가 없냐 하면 과소비만 안 하면 되니까. 신경 쓸 필요 없다.
그러면 요게 이제 42살까지 들어온 42살까지 인지하면 되는 일들입니다. 적어놨잖아요. 의욕적으로 활동하면은 자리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자기 경쟁자들이 줄어들고 배역이나 이런 것들이 줄어든다고 해놨잖아요.